이번 코리아 포럼은 매년 저희가 이제 학생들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을 이제 주제로 하고 매년 이어갈 형식인데요. 올해는 이제 강연회를 해서 제가 스피커 두 분을, 한 분은 뉴욕에서 다른 한 분은 실리콘밸리에서 이렇게 모셔왔는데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또 요즘 트렌드에 정말 학생분들이 모르면 안 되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하는 이제 IT와 창업, 세상을 정말 빠르게 바꾸는 그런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관련 분야인 두 분의 스피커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강의 내용은 이제 한 분은 IT 기업을 한국에서 오신 분인데 처음에 미국에서 이렇게 성공하신 그런 계기와 이제 처음에 그 사업을 이렇게 세우시면서 어려웠던 그런 부분과 이제 미국에서 그렇게 글로벌 IT 기업을 세우는 그런 과정을 좀 그 한 사업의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알아듣는 그런 재밌는 시간이 될 거고요. 다른 한 분은 이제 작년 가을에도 그런 창업 스토리와 실리콘밸리 이야기로 책을 내셔서 그런 저자분이시기도 한데요. 그분의 이제 게임빌 처음 창업하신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블로그 쓰시는 이야기, 그리고 실리콘밸리에서 직접 경험하신 그런 생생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학생분들께서 정보도 많이 얻어가시고 또 재밌는 그런 일화를 통해서 또 개인적으로 motivation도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회는 이제 대학원 학생이기 때문에 저는 대학원 한인 학생회들, 주로 엔지니어인 분들을 생각하고 주제를 정했는데요. 사실은 학부생들도 와서 보면은 너무 유익한 내용이어서 학부생들도 초대하고 또 주변 학교에서 관심 있는 학생분들도 오실 수 있게 퍼블릭하게 오픈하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2월 20일 목요일 저녁 6시에 Clough Auditorium 152호에서 할 예정입니다. 강연은 한국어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미국 분들은 오시면은 이해를 하지 못할 겁니다. 예. 제가 이런 주제와 스피커를 섭외한 이제 취지는 사실 저희는 이제 대학원생 대상으로 하는 입장에서 박사과정을 하시고 나서 정말 그 길이 이제 교수가 되거나 대기업에 취직하는 그런 게 이제 가장 typical한데, 과연 이제는 좀 새로운 창조 경제가 세워지면서 어떤 다른 길이 있나 이런 거에 대한 좀 정보를 접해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알기로 이제 아틀랜타가 좀 신도시이기 때문에 학부생들 중에서도 졸업하고 본인 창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봤고, 이제 그런 친구들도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들은 좀 초대를 했습니다.
창조경제 얘기해 주셔서 그랬는데 사실 2000년대 초, 1900년대 말 2000년대 초 사이에 벤처 바람이 한번 불었다가 거품이다 그래가지고 또 다 문 닫고 힘들어하고 그 이후로는 벤처 캐피탈들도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고 창업을 한다라는 게 점점 어려운 세상이 됐었는데요.
그렇죠. 예.
뭐 창업이라는 게 정말 대기업이나 이런 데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건지.
그거를 본인의 그렇게 리스크에 따라서 자기가 얼마만큼의 리스크를 할 수 있는지 안정적이고 원하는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지만은 이제 트렌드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최근에 성공한 그런 많은 IT 기업들, 새로운 그런 개념의 서비스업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들이 성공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이 왜 성공했는지를 배워보면서 이제 그렇게 창업에 뜻이 있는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더 잘 가꾸고 개발해서 그렇게 성공할 확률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 그 공대를 졸업하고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느끼는 어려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유학생들은 유학 비자로 왔으면은 사실 비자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게 현실적으로 사실 가장 크고요. 이제 그린카드가 있는 사람들은 조금 낫겠고요. 이제 그럴 경우에 그런 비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그런 비즈니스 비자를 어떻게 받는지 이런 경우는 이제 좀 현실적으로 좀 알아봐야 하는 경우가 많죠. 예.
음.
저는 스피커 모셔오는 게 가장 좀 재밌는 스피커일 경우 유익하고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다른 주제로 꼭 스피커 강연이 아닌 다른 행사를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좀 매년 회장의 재량으로 이렇게 좀 저희가 유익하고 한인 문화를 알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주제로 이렇게 이 포럼이란 거를 이어나갔으면 해요.